VTV.
여성들에게 있어 다이어트는 평생의 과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날씨가 따뜻해질수록 노출의 계절 탓에 다이어트를 하는 여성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무리해서 다이어트를 하면 오히려 볼륨이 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오히려 볼륨은 사라지고 또한 모유수유 출산으로 인해 피부 탄력도 줄어들어 흔히 말하는 S라인이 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엔 이러한 고민으로 잃어버린 볼륨을 되찾기 위해 가슴이나 얼굴 지방 이식 성형하는 여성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살을 너무 빼게 되면 오히려 S라인이 되는 게 아니고요, 말라버리는 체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지 않는 부위도 빠지게 되고요, 원하는 부위도 물론 빠지게 되는데 그 차이가 이렇게 어긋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 마른 체형이 되시는 거지 S라인으로 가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식을 시켜줘야죠. 그래서 원하는 부위에서 지방을 빼서 원하는 부위로 지방을 옮겨주게 되면 그것이 S라인의 체형이 되는 것이지 무조건 굶는다고 해서 S라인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거의 모든 출산을 경험한 여성들이 이 고민을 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일단 임신을 하게 되면 체중이 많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몸이 많이 붓게 되니까 몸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게 되고요. 또 모유 수유를 하시게 되면 가슴의 윗부분이 많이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많이 고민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위를 조정하기 위한 방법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이처럼 볼륨을 살리기 위해 많은 여성들이 가슴과 얼굴 성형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가슴 성형하면 실리콘과 같은 보형물에 의한 거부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자기 몸의 지방을 이용한 성형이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가지방 이식의 장점과 그 조건은 무엇일까요?
보형물 자체가 나쁜 방법이라든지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보형물은 아무리 잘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물질입니다. 이물질이고 자가 지방 같은 경우에는 내 몸에서 나오는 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도 내 걸로 내 가슴을 만든다는 게 더 좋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 거를 빼서 내 몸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가지방 이식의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지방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 젊은 여성의 경우에는 자기가 너무 뚱뚱하다거나 말랐다는 개념 자체가 되게 모호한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 체형의 경우, 그런 경우는 모든 분들이 거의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누가 봐도 너무 마른 체형만 아니라고 하면 이 지방으로 가슴을 만드는 수술은 충분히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1960년대 이후 국내 유방암 증가율이 서양의 20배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유방절제 수술을 받는 유방암 환자들도 그 수가 증가했습니다.
절제술을 받은 여성들은 유방 상실에 대한 정신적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방 성형 등 재건 수술을 많이 하는데요. 재건 수술을 통해 여성들은 자신감을 되찾고 정신적인 상처도 치유된다고 합니다.
유방암에 우리나라 사람들에 있어서 유방암이 차지하는 비율이 지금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 유방암을 절제를 하게 되면 반드시 유방의 형태가 망가지기 때문에 재건 수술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재건 수술을 받을 때 비용적인 측면 때문에 되게 고민을 하시고 재건을 안 하고 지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최근 들어서는 의료 실비보험으로 그런 것들을 커버하는 이렇게 보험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치료를 못 받으셨다 하더라도 이런 보험들을 좀 알아보셔서 도움을 받으셔서 재건을 한다고 하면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줄게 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가슴 성형은 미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여성의 자신감과 정신적인 상처도 치유해줄 수 있는데요. 하지만 타 성형과 달리 대흉근 양, 흉곽의 모양, 피부의 두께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결정해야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시술 전 꼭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은 필수입니다.